장민호, 무명에서 국민 가수로, 그리고 그 다음을 향해서 진짜 국민 가수의 길로 가고 있다. 이제야 빛을 보는 것 같아요. 수많은 인터뷰에서 장민호가 남긴 말이다. 단 한 줄의 이 문장에 그는 자신의 모든 시간을 담아냈다. 오랜 세월을 견디며 무명의 시간을 지나 드디어 빛을 만난 한 남자의 이야기. 가수 장민호는 그저 늦게 뜬 트로트 스타가 아니다. 그는 그 누구보다 깊고 단단한 여정을 통해 자신만의 길을 걸어온 진짜 국민 가수다. 천구백구십칠 년 장민호는 아이돌 그룹 유비스의 멤버로 데뷔했다. 반듯한 외모와 깔끔한 음색으로 주목받았지만 그 시절은 길게 이어지지 않았다. 그룹 해체 후에도 그는 음악을 놓지 않았다. 바람이라는 또 다른 그룹 활동, 발라드 솔로 활동까지 시도했지만 세상의 반응은 차가웠다. 그 누구도 그의 진가를 알아보지 않았다. 그렇게 십 년이 넘는 무명의 시간은 그에게 차디찬 시련이자 더 단단해지기 위한 준비 과정이었다. 이천십일 년 그는 결심한다. 이제 트로트다. 정통 트로트 가수로의 전향. 누군가에겐 시대착오적인 선택처럼 보일 수 있었지만 그는 묵묵히 한 걸음씩 걸어 나갔다. 그리고 그 선택은 운명을 바꾸었다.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이 프로그램은 그에게 인생을 바꾸는 전환점이 됐다. 화려한 조명을 받던 젊은 참가자들 속에서 장민호는 어쩌면 늦깎이였다. 하지만 그의 무대는 달랐다. 그가 부른 한 곡 한 곡마다 진심이 담겨 있었고 깊은 삶의 울림이 있었다. 결국 그는 결승 무대까지 올랐고 비록 최종진은 아니었지만 그는 대중의 마음속에 깊게 자리 잡았다. 사람들은 그를 갓민호라고 부르기 시작했다. 이름 석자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희망과 끈기의 상징이 되었다. 이후 장민호는 본격적으로 대중 앞에 나섰다. 티비 프로그램 편스토랑에서 보여준 소탈한 일상, 유쾌한 성격은 트롯 무대의 진중함과는 또 다른 매력을 선사했다. 세차장, 잘생긴 트롯, 트롯 챔피언 등에서 그는 음악과 예능을 오가며 다재다능한 매력을 입증했다. 예능에서의 친근한 모습과 무대에서의 묵직한 카리스마는 국민 가수로서의 입지를 더욱 견고히 했다. 그는 단지 방송에만 머무르지 않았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타이틀곡 사랑의 티키타카와 함께 세 번째 미니 앨범 에스에이이피 트리를 발표했다. 그의 감성은 여전히 깊었고 메시지는 따뜻했다. 이후 전국 투어 콘서트를 열어 전국 방방곡곡을 돌며 팬들과의 만남을 이어갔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서울에서의 앙코르 공연은 뜨거운 환호와 박수 속에 마무리됐다. 무대를 기다려주신 여러분 덕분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무대에서 그는 다시 고개 숙였다. 언제나 팬을 먼저 생각하는 진심은 그가 진짜 국민 가수라는 타이틀에 걸맞는 이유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말 그는 또 다른 의미 있는 무대에 올랐다. 경기도 파주시에서 열린 서원밸리 자선 무료 그린 콘서트. 이 무대는 이십일 년간 이어져 온 자선 행사로 코로나 시기를 제외하면 매년 열려온 전통 있는 공연이다. 그 자리에 장민호는 송가인, 손태진, 박군, 오유진 등과 함께 섰다. 단순한 공연이 아닌 나눔의 의미를 담은 자리였기에 그가 무대에 오른 의미는 더욱 컸다. 그리고 올해는 한국에 거주하는 베트남, 태국인을 위한 위로 공연까지 함께 준비되었다. 다문화 사회 속에서 위로와 공감을 전하는 무대, 장민호의 존재감은 국경을 넘어섰다. 현재 장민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국 음악계 전반에서 의미 있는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그는 단순히 대중의 지지를 받는 것이 아니라 각종 행사와 무대, 방송과 자선활동까지 폭넓은 분야에서 진정성을 발휘하고 있다. 특히 최근 트로트계가 다양한 장르 확장 속에 아이돌과 팝, 댄스 등으로 넓혀가는 가운데 장민호는 정통 트로트라는 본연의 길을 묵묵히 지켜내고 있다. 이는 오히려 대중의 신뢰를 더욱 단단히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팬들은 말한다. 장민호는 우리 시대의 위로다. 그가 노래할 때마다 사람들은 위로를 받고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용기를 얻는다. 정통을 지키되 유연한 감성으로 시대와 소통하는 그는 여전히 성장 중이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은 그의 다음을 기대한다. 그가 펼쳐낼 다음 이야기. 어쩌면 더 넓은 무대, 더 다양한 장르, 그리고 또 다른 감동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모른다. 국민 가수 장민호, 그는 오늘도 무대 위에서 또 일상 속에서 사람들에게 조용한 감동을 건네고 있다. 무대 위에서 장민호는 언제나 단정한 모습이다. 반듯한 정장, 묵직한 눈빛, 그리고 시작 전 살짝 떨리는 입꼬리. 그의 무대는 늘 진지하고 겸손하다. 하지만 이 조용한 남자 안에는 결코 꺼지지 않는 불꽃이 존재한다. 트로트계의 중심에서 그는 지금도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증명하며 변하지 않는 진심으로 대중의 마음을 지켜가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장민호는 전 분야 행사 섭렵 가능 국민가수라는 타이틀을 거머쥐었다. 이는 단순히 인기만으로 얻을 수 있는 영광이 아니었다.
트로스타 트로픽에서 발표된 이 스페셜 투표는 팬덤뿐 아니라 일반 대중의 마음까지 반영된 결과다. 무려 이십사만 구천백 포인트. 단순 수치 그 이상으로 이는 장민호라면 믿고 부를 수 있다는 대중의 확신을 드러낸 셈이다. 여기에는 오랜 세월 차곡차곡 쌓아온 신뢰가 있다. 행사 무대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하며 그가 보여주는 성실함과 예의, 그리고 무엇보다 감동이 지금의 위치를 만들어낸 것이다. 특히 그는 어떤 행사에서도 한결같은 태도를 보여준다. 규모가 작든 크든 카메라가 있든 없든 그는 노래 앞에서 진지하고 무대 앞에서 겸허하다. 장민호가 살아남은 이유는 단지 노래를 잘해서가 아니다. 그보다 더 깊은 이유는 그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노래는 기술이지만 감동은 사람의 본질에서 나온다. 그의 목소리에는 지나온 세월의 무게가 실려있고 한 사람의 인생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그리고 그는 지금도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는다. 트로트계가 점점 더 젊어지고 댄스와 팝, 록 장르로 확장되고 있는 지금 장민호는 묵묵히 정통 트로트의 길을 걷는다. 이는 고집이 아니라 철학이다. 팬들의 연령대가 다양해지는 가운데에서도 그는 원래의 맛을 지켜내며 오히려 그 안에서 깊은 감성을 더한다. 그렇다고 해서 변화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그는 무대 구성과 의상, 조명, 그리고 음향 등에서 항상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다. 전통을 고수하되 표현은 언제나 현재형. 이것이 장민호의 진정한 힘이다. 이천이십오 년을 바라보며 그는 또 다른 준비에 돌입했다. 차기 앨범에 대한 구상은 물론 국내외 공연 일정도 논의 중이다. 특히 해외 거주 중인 한류 팬들을 위한 온라인 콘서트 기획도 검토되고 있다는 후문이다. 장민호는 이제 국내를 넘어 트로트의 세계화를 시도할 수 있는 위치에 올라섰다. 또한 그는 후배 가수들과의 콜라보 무대도 꾸준히 추진 중이다. 영탁, 정동원, 김희재 등 미스터트롯 동료들과의 무대는 물론 최근에는 아이돌 스타일을 가미한 후배 가수들과의 합동 공연도 계획 중이라고 한다. 이는 단순한 화제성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지켜내는 동시에 넓혀가는 특별한 위치에 서 있다. 대중은 그런 장민호를 응원한다. 장민호라는 이름은 이제 트로트를 넘어 음악인으로서 자리매김했다. 음악성과 진정성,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 정신. 그는 단단하고도 유연한, 그래서 쉽게 흉내낼 수 없는 길을 걷고 있다. 그의 행보는 이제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한 시대의 상징이 되어가고 있다.
이천이십 년 미스터 트롯에서 보여준 감동이 일회성이 아니라는 걸 그는 이후 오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증명해냈다. 그리고 지금 그는 또 다른 십 년을 준비하고 있다. 더 깊이 있는 음악으로, 더 따뜻한 마음으로, 그리고 변함없는 진심으로. 국민가수 장민호. 그의 다음 이야기는 여전히 진행 중이다.
전체 논평. 장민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 그 이상이다. 그의 무대는 진정성으로 가득하며 그의 행보는 국민 가수라는 호칭이 과하지 않다는 걸 스스로 입증하고 있다. 무명의 시간을 견디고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변화를 수용하면서도 본질은 놓치지 않은 채 자신만의 길을 개척한 그는 트로트계의 표준이라 할 수 있다. 최근 다양한 장르의 시도가 활발한 가운데에서도 정통 트로트를 지키는 장민호의 존재는 더욱 돋보이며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을 만들어내고 있다. 공연, 방송, 자선활동까지 빈틈없이 채워가는 그의 스케줄은 단순한 활동이 아닌 진심의 연속이다. 지금 그는 트로트의 현재이자 미래를 함께 설계하고 있는 중이다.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지금까지 가요계 소리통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